저는 이걸로 원형을 그려볼게요. 우선 두꺼운 붓으로 한번 그려볼게요. 색깔은 빨강 색깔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량이 조절이 안 되면 휴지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꽃을 그려볼게요. 이쪽 꽃을 많이 그리고 이쪽에도 좀 작은 꽃을 그려줄게요. 꽃을 하나 그려봤고 또 하나 그려볼게요. 꽃잎을 그릴 때 꽃 주변에 점을 좀 찍어줘가지고 그 꽃 봉오리 같은 것도 좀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꽃 주변에도 톡톡톡 이렇게 찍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점점 갈수록 점점 작아지는 느낌으로 점을 찍어줬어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점을 찍어줄게요. 꽃잎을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그려가지고 꽃의 형태를 완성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물감이 부족하면 물을 더 타줄게요. 요런 느낌으로 달처럼 한번 그려봤어요. 안쪽을 좀 더 표현해 볼게요. 꽃 안쪽을 좀 강조해서 선명한 느낌을 좀 살려주려고요. 이것도 약간 점을 찍어주는 듯한 느낌으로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여긴 아직 좀 덜 말랐네요. 상관없습니다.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리는 거니까 대충 찍어줄게요.
중간중간에도 점을 찍어줍니다. 그 다음 검정 색깔 물감을 이용해서 꽃 안쪽에 수술을 그려볼게요. 점을 한 두세 개 정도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으로 점을 찍어주고 이제 나뭇가지도 좀 그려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얇은 볼펜이나 아니면 붓을 엄청 얇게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그려볼게요. 꽃 중간중간에 빈 곳에 저 나뭇가지를 그려서 빈 공간을 좀 메꿔주는 느낌으로 선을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물감으로 검정 색깔 비슷하게 컬러를 만들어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, 만약에 붓으로 얇게 그리기가 어렵다 하시는 경우에는 그냥 볼펜으로 그리셔도 좋거든요. 저는 그냥 붓을 사용하고 있어서 붓으로 그렸는데 볼펜으로 작은 꽃 같은 걸 그려도 충분히 예쁘게 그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점을 많이 찍어놨는데 그 점을 나뭇가지로 하나씩 연결을 해주면은 꽃봉오리처럼 이렇게 꽃이 연결이 풍성해지거든요. 저렇게 연결을 해줘가지고 이 꽃 리스가 좀 이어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그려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나뭇가지를 다 그렸으면은 중간중간에 나뭇잎도 살짝 그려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 꽃을 그리다 보면은 빈 공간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. 왜냐하면 꼭 꽃잎이랑 꽃잎 사이에 공간이 뜨는 곳이 생기는데 그곳을 메꿔주는 듯한 느낌으로 풀잎이랑 그리고 꽃봉오리 같은 걸 좀 메꿔 넣어주면은 비지 않게 이 리스를 완성을 할 수가 있어요. 계속 그려볼게요. 그러면 이 그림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